I handle them as they come along. Maybe it's a present where he sends me a beautiful vase.
예, 성탄절 뉴스 탑텐은 여기부터입니다. 일 위가 바로 나왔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오늘이 북한이 도발을 예고했던 이 디데이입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잠잠한데요. 이 북한의 무거운 침묵의 의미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살펴봐야겠습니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렇게 북한을 향해 마지막 경고를 보냈습니다.
We'll find out what the surprise is, and we'll deal with it very successfully. Let's see what happens. Uh, everybody's got surprises for me, but let's see what happens. I handle them as they come along. Maybe it's a present where he sends me a beautiful vase as opposed to a missile test, right? I may get a vase. I may get a nice present from him. You don't know. You never know.
예, 본격적으로 좀 시동을 걸어볼까요? 김정목 실장님.
네.
트럼프 대통령의 말인즉슨 북한의 성탄절 선물이 무엇이 되든 매우 성공적으로 처리할 것이다. 좀 의미심장한데요.
네, 만약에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쏘거나 하면은 그거를 요격할 자신 있다, 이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미사일이 미국 본토로 향한다 그러면 아, 아마도 대응 사격도 할 준비가 돼 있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대응 사격을 할 준비, 만반의 준비가 갖춰져 있고.
그렇죠. 네.
이돈희 의원님, 근데 두 번째 꽃병이라는 단어도 등장하는데 글쎄요, 지금 뭐 웃는 트럼프 대통령, 뭐 골프를 즐기면서 휴가도 좀 보내고 있을 텐데 이 꽃병의 의미는 그럼 저희가 뭐라고 받아들여야 될까요?
네. 글쎄요, 왜 꽃다발, 부케가 아니라 꽃병, vase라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은 이른바 겨울 백악관이라는 이제 말하고 호텔에서 지금 머물고 있는데, 아, 굉장히 그 상황을 장악하고 있는 약간 좀 그 여유로운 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그동안의 여러 가지 정보나 첩보를 통해서 북한이 아, 크리스마스 아침을 망치지 않을 거다 이런 확신을 가졌는지, 혹시라도 또 혹시 물밑에서 북한과의 어떤 접촉을 통해서 상황이 없으리라는 걸 예측하는지 모르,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말씀처럼 겨울 백악관이라 불리는 이 플로리다 리조트에서 골프를 즐기고 있지만 북한을 겨냥한 이 미국의 감시망은 보시는 것처럼 이중, 삼중입니다. 무려, 무려 네 대의 미국의 주력 정찰기가 동시에 한반도에 투입됐습니다. 신 대표님, 네 대가 동시에 전개됐다.
네.
굉장히 이례적이죠?
굉장히 이례적이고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이런 것들을 가끔 볼 수 있었고, 어, 최근에는 사실 이런 것들은 잘 볼 수 없었는데, 이제, 어, 저 중에서 뭐 두 종류, 세 종류가 동시에 전개됐던 적은 이제 최근에 계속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지금 네 종류예요. 어, 그 말인 즉슨 지금 코브라볼까지 같이 있다고 한 것은 지금 북한이 언제 쏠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냥 쏘면 그것이 이상하지 않다라는 정도로 완전히 임박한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어허. 예.
그러니까 이 네 개의 정찰기가 다 각각 임무가 달라요. 조인트 스타즈 같은 경우는 지상에서 뭐가 움직이는지 지금 확인을 하는 것이고, 리벳 조인트는 뭘 하-, 이야기하는지 듣는 것이고, 글로벌 호크는 듣기도 하고 사진도 찍어요.
그렇죠.
코브라볼은 미사일을 쏘았을 때 그것이 어디로 날아가는지를 궤적을 추적해서 미사일 방어, 요격을 하는 그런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쏠 수도 있다라는 생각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잠시만요. 신 대표님, 화면을 보시는 이 네 대 정찰기 말고도 공중급유기도 같이 갔다는 건 그만큼 미국의 작전 수행 시간이 좀 길어진다, 뭐 이렇게 봐야 됩니까?
네, 조인트 스타즈나 리벳 조인트, 코브라볼 이 세 가지 비행기들은 공이 보잉 칠공칠 여객기를 베이스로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전 시간이 한 여덟 시간 정도 됩니다. 근데 글로벌 호크는 서른두 시간 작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공중급유 이런 거 필요 없지만 나머지 저 세 개의 비행기는 여덟 시간이니까 지금, 어, 착륙하고 다시 또 교대하고 이럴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더, 어, 한 열여섯 시간, 스무 시간. 그러니까 이 비행기의 어떤 체력이 되고 조종사의 체력이 되는 한 계속 떠 있어라. 어, 그런 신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저 지금 뭐 정찰 자산들의 특징들이 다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이게 정찰기, 주력 정찰기 네 대가 뜬 걸 안다는 건 지금 이, 이 자체가 위치 추적 장치를 켜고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 네 대가. 이게 좀 자신만만하다. 북한을 압박하는 수단입니까?
상업용 항공기들은 위치 송신기를 반드시 켜야 됩니다.
예.
사고 예방을 위해서. 그런데 이 군용 항공기는 안 켜도 됩니다. 의무사항이 아니고, 또 더군다나 지금 작전 중이지 않습니까? 작전 중인 항공기는 자신의 위치를 노출시키는 것은 만약에 이게 전쟁이라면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를 격추시켜 주세요 하는 거 똑같지요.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위치를 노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일부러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보라고, 어, 우리가 지금 너, 너희들이 하는 이야기를 다 듣고 있다. 그리고 너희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 전부 보고 있다. 조인트 스타즈로. 그리고 너희들이 쏘면 우리는 전부 다 그걸 궤적을 추적해서 요격할 수도 있다. 코브라볼을 통해서. 그러니까 쏘지 마라 라는 압박의 신호로 봅니다.
신 대표님 하나 더요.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무력 도발을 해도 우리는 이렇게 각기 다른 정찰기로 다 준비가 되어 있다.
그겁니다.
아하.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 특히 어, 이 코브라볼 같은 경우에 동해 쪽으로 항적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예.
그렇다는 것은 결국 어, 미사일을 쐈을 때 동해 쪽으로 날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동해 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동해 쪽에 있는 그저께 우리가 말씀을 드렸죠. 하워드 로렌젠이라고 하는 그 X-band 레이더를 탑재한 그 레이더 군함, 그것과 연동해서 요격 작업을 같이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미사일의 궤적인 동해 쪽에 배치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어, 지자, 우리 영공에서 북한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이죠.
이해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미국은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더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동에 배치됐던 핵항공모함인 링컨함이 작전 지역을 벗어나서 남중국해로 이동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 대표님, 링컨호까지, 항공모함까지 이쪽 이 동북아시아 쪽으로 온다.
네.
어떤 의미로 저희가 받아들여야 됩니까?
지금 우리 동북아시아에는 미 칠함대의 어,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있죠. 그런데 이 에이브라함 링컨 항공모함이 뭐 작전 지역을 벗어난 건 아니고, 어, 지금 이제 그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란을 압박하는 작전을 수개월 동안 하고 있었습니다.
어허.
그러다가 이제 해리 에스 트루먼이라고 하는 항공모함하고 지난주에 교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링컨 항공모함의 모항이 샌디에고이기 때문에 그 샌디에고로 돌아가는 길에 뭐 남중국해에서 항해의 자유작전도 한번 하고 벵골만에서 인도하고 또 연합훈련도 한번 하고 또 그리고 이제 대만 앞으로도 한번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통상적인 기동을 하고는 모항으로 돌아갈 줄 알았는데 너무나 거의 뭐 워프다 싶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지금 지난주에 교대를 했는데 이번 주에 지금 남중국해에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미 해군의 항공모함이 움직이면 연합 그 동맹국들 또는 우호국들하고 다 훈련을 하면서 이 어떤 그 외교 행위를 하고 지나오는데 이거 지금 그거 하지 않고 그냥 하루에 거의 한 팔백 킬로미터 이상을 달려서 남중국해로 와버렸거든요. 이 말은 북한이 크리스마스 운용하니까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춰서 항공모함을 더 많이 이 지역에 배치를 해서 북한이 혹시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는 도발을 할 경우에 북한을 군사적으로 때릴 수도 있다라는 더욱더 강한 압박을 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저 항공모함 링컨호가 미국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아, 이거 한반도가 조금 심상치 않으니까 여기를 잠깐 들렸다가 어떻게 되는지 보고 가야 되겠다. 뭐 이런 거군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십오 일에 맞추어서 이 링컨함의 어떤 그 이동 속도를 완전히 최고 속도로 맞춰가지고 이 지역에 오게끔 저는 일부러 맞췄다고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해리 에스 트루먼도 제가 사실은 그 궤적을 계속 추적하고 있었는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해리 에스 트루먼도 지중해를 거쳐서 호르무즈로 갔어요. 그리고 어, 이, 그 링컨도 그거와 교대를 해서 지금 도대체 언제 이렇게 왔단 말인가 싶을 정도로 빨리 여기 왔거든요. 그 말은 이십오 일에 맞춰서 정말 급하게 왔다는 겁니다.
화면 같이 보실까요?
신 대표님, 아까 뭐 잠시 지나가긴 했습니다만 저는 이 부분이 제일 눈에 띄어서요. 그러니까 링컨함이 웬만한 국가의 공군력을 능가하는 정도의 파괴력을 갖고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자, 웬만한 국가의 공군력 뭐 훨씬 넘죠. 왜냐하면 이 링컨함 하나 가지고 그동안 몇 개월 동안, 구 개월 동안 이란을 압박하고 이란을 벌벌 떨게 만들다가 지금 왔으니까 이란군 그러면은 지금 뭐 재래식 군사력은 북한군보다 더 강하거든요.
네.
이 하나 가지고 이란을 갖다 압박하고 왔으니까 뭐 웬만한 나라가 아니라 정말 정상급, 어, 국가의 공군력하고 맞먹는다. 오히려 그보다 더 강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북한 입장에서 문제는 이런 링컨함뿐만 아니고 지금 이, 어, 동북아에 기존의 로널드 레이건 항공모함도 있고 그리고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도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스물두 대를 탑재하고 지금 사세보에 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우리 동북아시아에는 항공모함이 세 척이 있는 겁니다.
세척이요.
그렇습니다.
그럼 좀, 좀 더 미군 해군 배치 현황을 전반적으로 보면 제가 지난주에 이제 속속 칠함대가 이 집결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링컨호도 그러니까 인도항 쪽에 있다가 작전 지역을 잠시 건너서 칠함대 쪽으로 좀 집결하고 있다. 뭐 이렇게 봐, 봐야 되는 거죠.
자, 지난주에 저희들이 이 이야기를 해드릴 때는 구십오 척 중에서 육십 퍼센트가 칠함대 배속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오함대, 그러니까 링컨함은 그때는 오함대에 있었어요. 이십일 척이라고 지금 표시가 돼 있죠. 그런데 저 링컨함이 혼자 오지 않았겠죠. 당연히 호위함이 있습니다.
예.
그것과 같이 지금 칠함대 작전구역으로 왔는데 칠 함대 배속된 상황은 아니지만 칠 함대 작전구역에 지금 우리가 씨지로 본 그 오십육 척 외에도 링컨 전단까지 더 있으니까 거의 뭐 미국 현재 작전 중인 미국 해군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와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한반도 주변에 미국의 군사 전력이 할 수 있는 준비 태세는 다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다 하고 있다라고 보고, 저 괌에도 비 오십이 폭격기 여섯 대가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어, 그런 식으로 지금, 어, 그 해군, 공군력이 거의 뭐 집결하고 해병대까지도 지금 모종의 작전 지원하고 있고, 또 그저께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 특수부대들도, 어, 얼마든지 작전할 수 있는, 투입할 수 있는, 어, 그런 훈련들 그리고 여건들을 다 갖추고 있죠.
어떤 미사일, 어떤 도발을 언제 할지가 지금 제일 궁금한데, 그런데 오늘요, 북한의 노동신문이 하나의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바로 칠 년 전이죠. 이천십이 년 발사하면서 부득불 본인들이 위성이라고 주장을 했었던 은하 삼 호가 힌트입니다. 지금 제 왼쪽에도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김정무 실장님, 오늘 노동신문 내용을 한번 제가, 제가 보니까 우주개발은 발전된 나라의 독점물이 아니다 라는 다소 좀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더라고요, 북한이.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이나 뭐 중국, 러시아의 독점물이 아니고 우리도 주권 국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주 개발할 수 있다, 이런 권리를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동창리에서 북한이 두 번 엔진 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칠 일과 십삼 일 두 번 엔진 실험을 했는데 그 엔진 실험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이 위성 발사를 위한 엔진 실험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거를 결합을 해서 동창리에 쏴야 되는데 현재 도, 그 동향을 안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어, 노동신문을 통해서 우리가 미사일, 이게 위성 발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그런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는 겁니다.
신 대표님, 그러면 이렇게 아주 미묘한 시점에 노동신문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위성이라는 표현까지 썼다는 건 도발이 아이씨비엠이 아니라 위성, 뭐 이런 위성 도발로 좀 변할 수도 있는 거예요. 크리스마스를 지나서.
애초에 그랬을 가능성이 아주 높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은하 삼 호를 첫 번째 쏘았고 그날은 실패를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칠 년 지났는데, 어, 그때 이제 동창리가 처음 공개가 됐었고, 그런데, 어, 이번에 새로운 전략적 단계로 올라갈 것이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인해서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 그 북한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 은하 삼 호와 유사한 우주 발사체를 쏘면서 payload, 즉, 어, 어느 정도의 힘을, 어, 무게를 하늘 우주로 올려보낼 수 있나. 그걸 사실 보면 이게 아이씨비엠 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다를 알 수 있고, 그리고 나서 북한이 미국을 향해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을 향해서 아이씨비엠을 공격하려고 하면 중간에 통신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통신을 하려면은 그 통신을 중국이나 러시아가 통신위성을 렌트를 해줄, 어, 빌려줄 리가 없겠죠. 그러면 독자적인 통신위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그런 통신위성을 중간에 올려놓을 가능성, 그런 것을 가지고 전략적 단계가 하나 올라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예. 자, 지금 이 시점에 가장 궁금한 건 지금 현재 북한의 동향일 겁니다. 지금 시각이 우리나라 여섯 시 십일 분, 그러니까 미국 워싱턴은 아직 동이 트기 전이어서 성탄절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건 이제부터입니다만 북한이 비교적 잠잠한 건 분명해 보입니다. 호기롭게 크리스마스 도발을 얘기했었지만 북한의 현실은 지금까지는 그리 녹록지 않은 것 같습니다.
On this point, let me be absolutely clear. The United States does not have a deadline. We'll soon be celebrating Christmas Day, one of the most sacred holy days on our calendar.
김정우 시장님, 뭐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
네.
물론 지금 이 시점에 도발을 했을 수도 있고 좀, 조금 있다가 북한이 무력시에 나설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 잠잠한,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다소 지나가는데 도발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뭐라고 봐야 될까요?
네. 뭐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은 아, 미국의 반응이 너무 강력하게 북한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현재 뭔가 눈치를 보는 그 가능성이 하나 있는 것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어, 김정은이 모든 것을 잃을, 잃을 것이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그게 굉장히 강력한 입장이고, 그다음에 비건 대통령이, 아, 비건, 그, 비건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비건 대표가, 어, 크리스마스는 가장 신성한 날인데 그날 도발하는 것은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자체를 그 북한에서는 조금 그래도 가볍게 생각했는데, 크리스마스를 자체로 해서 미사일을 도발하면 나중에 미국과 협상을 하기 위해서 현재 미사일을 도발하는 것인데, 이것 자체가 이제 날짜가 문제가 된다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한중일 정상회담이 중국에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때, 어, 중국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중국에서 회담이 벌어지는데 미사일을 쏘기도 그랬을 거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중국과 러시아가 십이월 십육일 날 유엔 안보리에다가 북한에 대한 제재를 해제하자는 결의안을 좀, 어, 저 제시한 상태고 아직까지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북한이 미사일 도발한다 그러면 거부권 행사의 명분을 주기 때문에 아직 눈치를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김종호 시장님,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북한이란 나라의 특성상 십이월 내내 그렇게 엄포를, 네, 엄포를 보이, 보이고 김정은 위원장이 쏠 것 같다고 했으면 여기는 상명하복이기 때문에 무조건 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다면 계속 양만 올리고 군불만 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자, 김정은이 최종 지시를 해서 쏘라고 지시를 하고 또 철회도 김정은이 분명히 했기 때문에 안, 안 쏘는 겁니다. 판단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냥 안 쏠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어, 금년 사월 달에 금년 연말까지 시간을 두고 만약에 미국이 어, 북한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새로운 길을 가겠다 했기 때문에 연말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그러면 당 중앙위 전원회의를 개최해서 새로운 길을 가겠다는 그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그 결정을 내리면 다시 이제 뭔가, 뭔가를 할 텐데 아직까지 당 중앙위 전원회의가 개최되지 않고 있는 게 바로 그 문제입니다.
아, 그러니까 전원회의가 개최가 되지 않아서 김정은 위원장의 윤허가 떨어지지 아직 않았기 때문에 아직 시간의 말미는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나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아, 봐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인공위성을 쐈을 경우는 이거는 전략적 변화가 아닙니다.
예.
그러면 지난번에 당 중앙군사위원회 확대만 가지고도 인공위성 정도를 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순간에 김정은 마음이 변할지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화면 한 번만 짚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뭐 천문학적 비용이야 뭐 우리도 잘 알고 있고 잃을 게 뭔지 보여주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에 김정은 위원장도 좀 고심이 있을 거고 중러의 압박도 뭐 무시할 수 없을 것이다. 자, 그래서요. 예, 어, 김용엽 씨, 뭐 또 추가하신 말씀 있습니까?
아, 지금 아, 북한이 현재 어, 위성을 쏘든 미사, 아니, 미사일을 쏘든 간에 북한의 목적은 미국과 싸움 전쟁하자는 게 아닙니다. 일단 미국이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고 앞으로 북한이 요구하는 제재 해제를 받아들이, 저, 그걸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을 노골적으로 공갈 협박하는 그런 행동은 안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미묘하게 수위 조절을 할 것이다. 자, 그래서요. 정세현 민주평통 수석 부의장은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일월 일일 신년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거친 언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연말에 그런 그 미사일을 발사하거나 하는 짓은 안 하고 어, 점잖게 해를 넘기면서 내년 신년사에서 정책 방향을 발표하리라고 봅니다.
뭔가 입장을 밝힐 것이다.
사실 신 대표님, 우리보다 워싱턴 조야에서 성탄절 전에 도발할 것이라는 분석이 참 많이 쏟아졌었는데 그러면 신년사를 즈음한 도발로 북한이 조금 노선을 변경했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자, 그 지난주에 우리가 미 공군 태평양 사령관 브라운 대장의 말을 우리가 여기서 보도를 해드렸고, 그 브라운 대장의 말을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그 사람은 분명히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크리스마스 당일 아니면은 신년 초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미 공군 사성장군이라고 하면은 지금 뭐 하늘에 떠있는 이 수많은 정찰 장비들의 정보를 전부 직접 보고를 다 받고 정보 분석을 다 하고 하는 이야기지 사성장군이 그냥 하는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그렇겠죠?
따라서 아직 미국 시간으로 크리스마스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 가지 중에서 지금 한 가지 이브만 지금 살짝 지나고 있고 크리스마스 당일 남았고요.
어허.
그리고 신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브라운 대장이 그때 신년 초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어쩌면 아직 뭐 노동당 전원회의도 하지 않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신년 초로 넘어갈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서 어, 김정은이 신년사를 발표하고 그 시점에 맞춰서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봅니다.
김정우 시장님, 조금 이 주제 정리를 해보면 맞아요.
네.
아직 미국 현지 시간 워싱턴은 성탄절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언제든 도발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된다면 도발과 함께 신년사에서 정말 어떤 김정은 위원장의 새로운 길을 갈지 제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겠네요.
자, 요번에, 어, 당 중앙위 전원회의를 한다는 얘기를 조선중앙통신이 보도를 했는데 노동신문이 보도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북한 전 주민이 아직 아는 건 아니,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약간의 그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아하.
시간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신년사를 먼저 김정은, 김정은 위원장이 발표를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당 중앙위 전원회의가 될지, 아니면 당 중앙위를 전원한 다음에 김정은이 신년사를 발표할지, 그것도 김정은 위원장 마음입니다.
예. 어허.
그래서 우리가 아직까지, 어, 그런 부분은 더 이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고, 우리가 분명한 것은 이번에 크리스마스에 뭘, 뭔가 못했으면은 연초에 분명히 할 겁니다. 그래야 자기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위성을 발사하는 거는 주권국가의 권리라 생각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 하긴 하는데 그것이 위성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감시태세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는 미국과 그리고 여전히 무력 도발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 얘기, 오늘 성탄절 첫 번째 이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